자, 계속 이어서 자, 그래서 animation play state를 컨트롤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animation play state에 보면 자, paused가 있죠. 그러면 멈춰 있고 running은 이제 플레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버튼으로 제어하려면 먼저 paused가 돼 있다가 얘가 클릭하면 플레이가 되면 됩니다. 자, 그래서 animation play state를 여기서 찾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는 게 더 정확합니다. Sublime Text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다 해줄 필요가 없고 더 정확합니다. 자, paused로 속성을 주면 자, 멈춰 있겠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걸 running으로만 바꿔주면 플레이가 되는 거죠. 자, refresh 해볼게요. 자, 멈춰 있죠. 제대로 됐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한번 이번 학기 동안 가장 중요하게 하고 있는 건데, 자, 자바스크립트로 뭐 이걸 컨트롤 해보겠습니다. 자, 스크립트를 넣고요. 자, 먼저 내가 저거를 클릭하면 플레이로 이 paused만 running으로 바꿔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얘를 클릭하면 이라는 문구를 자, 스크립트를 표현해 볼게요. 자, 이름을 똑같이 써주고요. 자, red square죠. 자, red, red square. 자, 자, 이렇게 함수 값을, 이 변수 값을 그대로 입력할 때도 Sublime Text가 찾아서 해주는데요. 이게 더 정확합니다. 그리고 자, 이벤트니까 onClick하면 은 function. 자, 이 문, 구문은 항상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자, 이벤트 구문이에요. 제가 명, 좀 어느 정도는 숙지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자, function 하고요. 자, 그렇게 클릭을 하면 요 사이에다가 자, red square가 red square가 점 스타일 안에 들어가서 그 스타일 안에 있는 animation play state를 자, running으로 바꿔줄 텐데, 자, 스크립트에서는 여기를 대문자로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하이픈으로 하지 않고요. 대문자로 한다는 거 명심하세요. 자, 이거를 자, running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refresh 하고요. 클릭하니까 내려왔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아주 잘 동작하고 있습니다. 뭐 조금만 더 어, 비슷한 사례로 예를 들어서 올라갔을 때 눌렀는 이게 마우스가 포인터로 안 변하잖아요. 스크립트로 하기 때문인데요. 자, 그래서 씨에스에스로 한다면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겠죠. 자, red square hover 하면은 자, 커서를 포인터로 바꿔라. 자, 이렇게 하면 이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래서 자, refresh 하면 자, 되죠. 이렇게 포인터로 바뀝니다. 클릭하면 되고요. 자, 이런 것도 사실은 스크립트로 똑같이 구현할 수 있는데요. 자, 씨에스에스가 훨씬 편하고요. 자, red square 어, on mouse over는 function.
자, 여기서 스타일의 커서를 위에 방금 해줬던 는 포인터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똑같이 나가면 올라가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사실 씨에스에스라는 것들도 자바스크립트로 구현할 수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onMouseOver라는 이벤트를 사용했죠. 그래서 사실 뭐 씨에스에스에서 뭐가 있는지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를 자바스크립트에서 기본적인 문구, 자, 이벤트를 사용해서 제어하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수업 시간에 실제로 실습을 해봤는데요. 이거를 분명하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